부자가 된 사람들은 단 한 가지 원칙을 지킨다. 당신도 실천할 수 있을까? 부자가 되는 게 정말 이렇게 간단한 거였어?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는 법을 어렵게 생각합니다. 투자 전문가가 되어야 하나? 특별한 재능이 있어야 하나? 운이 따라줘야 가능한 거 아닐까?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부자가 된 사람들은 한 가지 공통된 원칙을 지켰습니다. 특별한 능력도 엄청난 운도 필요 없습니다. 그들이 따랐던 단 하나의 원칙, 이 원칙을 알고 당신도 실천할 수 있다면 부자가 될 가능성이 훨씬 높아집니다. 오늘은 부자들이 반드시 지키는 단 한 가지 원칙을 실제 사례와 함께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원칙을 실천할 수 있을지 생각해 보세요. 일. 부자가 된 사람들은 돈을 먼저 투자하고 나머지로 산다. 돈을 모으기만 하면 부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하며 열심히 일해 월급을 받고 생활비를 쓰고 남은 돈이 있으면 저축을 합니다. 하지만 이 방식으로는 절대 부자가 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남는 돈은 절대 없기 때문입니다. 부자들은 돈을 다루는 방식이 다릅니다. 돈이 들어오면 먼저 투자하고 남은 돈으로 생활을 합니다. 소비를 줄이려는 것이 아니라 먼저 돈을 불리는 구조를 만듭니다. 이 작은 습관 하나가 가난한 사람과 부자를 결정하는 가장 큰 차이입니다. 투자 습관을 바꾼 후 오십억을 만든 김영훈 가명 씨. 김영훈 씨는 삼십 대 초반까지 월급을 받으면 생활비를 쓰고 남는 돈이 있으면 저축하는 방식으로 살았습니다. 하지만 매년 돈이 모이지 않았고 경제적 자유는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부자 멘토에게 조언을 들었습니다. 돈이 들어오면 먼저 투자하고 남은 돈으로 살아야 한다. 그때부터 그는 월급이 들어오면 삼십 퍼센트를 먼저 투자하고 소비 습관을 조정하면서도 필수 지출만 유지하며 십 년 후 그는 오십억 자산을 가진 투자자가 되었습니다. 돈을 벌어서 남은 걸 투자하는 게 아니라 먼저 투자하고 남은 돈으로 살아야 합니다. 이. 부자들은 시간을 돈처럼 관리한다. 시간이 곧 돈이다. 많은 사람들이 이 말을 듣고 열심히 일하지만 시간을 일하는 데만 쓰고 있습니다. 하지만 부자들은 시간을 다르게 관리합니다. 시간을 단순히 돈으로 바꾸는 것이 아니라 자산을 키우는 데 사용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은 시간을 낭비하고 부자들은 시간을 투자합니다. 예를 들면 출퇴근 시간에 유튜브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디오북으로 경제 공부를 합니다. 주말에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투자 기회를 찾습니다. 부자들은 자신을 성장시키는 데 시간을 투자합니다. 시간을 바꿔 백억을 만든 이준혁 가명 씨. 이준혁 씨는 삼십 대 초반까지 퇴근 후 넷플릭스를 보거나 게임을 했고 주말에는 친구들과 놀러 다니며 시간을 보냈으며 돈은 열심히 일하면 언젠가 따라오겠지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는 한 강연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부자가 되고 싶다면 시간을 어떻게 쓰는지부터 점검하라. 그때부터 그는 출퇴근 시간에 경제 뉴스를 듣고 저녁에는 투자 공부를 하며 결국 십 년 후 백억 자산을 가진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가 당신의 부를 결정합니다. 삼. 부자들은 돈을 벌어야 한다가 아니라 돈을 만들어야 한다고 생각한다. 돈을 더 많이 벌면 부자가 될까? 이 질문에 대한 답은 아니오입니다. 부자들은 단순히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돈을 만들어냅니다. 즉, 돈이 스스로 증가하는 구조를 만듭니다. 노동으로만 돈을 버는 것이 아니라 자산이 돈을 벌게 합니다. 주식, 부동산, 사업 등 다양한 방식으로 수익이 자동으로 생기는 구조를 만듭니다. 돈을 버는 방식이 아니라 돈을 만드는 방식으로 이백억을 만든 박준호 가명 씨. 박준호 씨는 이십 대 후반까지 직장에서 열심히 일했고 연봉이 오르면 생활 수준도 올리며 더 많은 월급을 받으면 부자가 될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삼십 대 중반이 되면서 자신이 아무리 열심히 일해도 돈을 만드는 시스템이 없으면 한계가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그때부터 그는 노동이 아니라 돈이 스스로 벌리는 구조를 만들기로 했고 결국 십 년 후 이백억 자산을 가진 사업가가 되었습니다. 돈을 버는 것만 생각하면 한계가 있지만 돈을 만드는 방식을 찾으면 끝이 없습니다. 당신도 실천할 수 있을까? 돈을 먼저 투자하고 남은 돈으로 살아라. 시간을 낭비하지 말고 성장하는 데 투자하라. 단순히 돈을 벌지 말고 돈을 만드는 시스템을 구축하라. 이 원칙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십 년 후 반드시 부자가 됩니다. 이제 당신은 이 원칙을 실천할 수 있나요?